할렐루야. 1월 12일 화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8장 14절에서 20절 말씀 읽고요. 구제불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같이 하나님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18장 14절부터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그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자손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으로요, 구제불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왜 구제불능이라고 잡았느냐 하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레위인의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이 레위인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된 레위인, 제대로 된 제사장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랬어도 레위인이라고 한다면 뭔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고 회복할 여지가 좀 남아 있어야 할 텐데 오늘 보인 모습 속에서는 그 여지 자체가 안 남아 있어요. 더 이상 봐줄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구제불능 상태입니다. 설명을 좀 해드리면 그런 거예요. 어제 우리가 함께 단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죠. 하나님이 이미 땅을 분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지키지 못하고 쫓겨났다가 어디서 거해야 될지 뒤늦게 알아보다가 이제 땅을 찾고 거주지로 이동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이동할 때 이 미가의 집에서 이 레위 출신의 제사장, 레위 청년을 만난 이 5명의 정탐꾼들이 있었잖아요. 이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자기 민족들을 설득을 해서, 그래서 이 미가의 집에 들려서 이 제사장과 그리고 그들 미가가 부어서 만든 또는 녹여서 만든 신상과 에봇과 그리고 드라빔을 가지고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마침 그게 그 미가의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던 레위인 사람에게 발각이 됐어요. 그래서 레위인이 묻는 거죠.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랬더니 이 5명의 정탐꾼이 내 입에 손을 대라. 우리말로 말하면 쉬 이렇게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가 한번 생각해 봐라. 한 사람만을 위한 제사장이 되는 것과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좋겠냐, 너한테. 그랬더니 오늘 참 충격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를 했더니 이 제사장이, 즉 미가의 집에 머물게 된 이 레위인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즉 단지파의 가운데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레위 출신, 레위인, 베들레헴에서 올라온 레위인이자 미가의 개인 제사장이기도 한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앞에서도 참 심각한 이야기를 여러 가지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레위인이 정착하지 못하고 떠도나는 것 자체가 제대로 된 행보는 아닙니다. 그런데다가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이 아니라 미가 개인을 위한 제사장이 돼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게 아니고 고용이 돼서 제사장이 사람에게 고용된다는 것 자체, 이런 게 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단지파 사람들이 와서 뭐 겉으로는 처음에는 협박도 했잖아요. 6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와서, 그리고 미가의 우상과 드라빔과 뭐 부어 만든 신상 이걸 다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처음에는 반발을 하는 척 하더니만 미가 한 사람을 위한 제사장이 될래? 아니 우리 민족 전체를 위한 제사장이 될래? 라고 물으니까 고민하거나 생각하거나 아니면 제사장이니 하나님 앞에 묻거나 기도한 흔적이 전혀 없이 20절에 뭐예요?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며, 즉 자기가 더 큰 규모의 제사장이 된다는 게 그냥 기쁘기만 한 거예요. 여기서 이 제사장은 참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을 여러 가지로 한꺼번에 보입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 앞에 묻지 않는 제사장이다.
그럼 이 제사장은 과연 하나님의 제사장이냐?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인간의 의리도 모르는 제사장이다. 머물 곳이 없어서 떠돌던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그런데 그 떠돌던 제사장을 미가가 걷어서 먹여주고 1년에 은 10개씩 주고 그리고 옷 한 벌씩 주고 이렇게 돌봐줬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하나님하고 상의 못했으면 미가하고라도 상의를 해봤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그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지조도 없고요. 인간적인 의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뭐만 있느냐? 출세와 야망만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단지파가 2만 명이 넘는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그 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 사람들에게 대접받는 게 자기 개인적으로 훨씬 더 영화스럽고 영달에 찬 모습이죠. 그러니까 그걸 선택했다는 거예요. 어찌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돌아보지도 않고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출세와 자기의 욕심만 구하겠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이 레위인은 하나님의 영광 관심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관심도 없습니다. 오로지 개인적인 출세와 영달만이 목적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리도 저버리고 영적인 지조도 버리고 신앙의 순수성도 다 없어진 채 그 단지파를 향해 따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 레위 사람은 제사장으로서 또는 레위인으로서 구제불능입니다. 더 이상 구제할 수 있는 여지가, 다시 기회를 줄 수 있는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레위 사람을 그렇게 제사장으로 데리고 가려고 하는 이 단 사람들에게도 더 이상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구제불능 같아 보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는 할 수 있어요. 더러 판단이 잘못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게 우리가 완벽한 선택, 완벽한 판단만 하면서 사나요? 더러는 실수도 하고요. 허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그 허물에서 돌아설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최소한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인간적으로는 인간이 가장 가질 수 있는 기본적인 의리, 신앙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최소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신앙 양심이라도 좀 있어야 하고 그거라도 좀 남아 있어야 회복의 여지가 있는데 오늘 이 레위인과 단지파 사람들에게는 그것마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그래서 구제불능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최소한 하나님 앞에 구제불능은 되지 맙시다. 하나님 보시면서 아유, 저들이 인간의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또 한계도 있고 그렇지만 저들에게는 그래도 적어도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할 줄도 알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있고 믿음의 지조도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 내가 저들을 구해야지, 내가 아니면 누가 저들을 이해하고 다시 회복시키겠나 하는 그 여지가 하나님께 남아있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순수성을 그 최후의 보루만큼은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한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안타까운 모습을 보일 때가 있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속상하게 해드릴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신앙의 그 밑바닥, 그 저변에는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모습만큼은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타락한 레위인처럼, 타락한 단지파처럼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여지가 보이지 않는 구제불능의 상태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늘 하나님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 안에서 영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 수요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